세상에서 가장 빨리 진화하는 곳에서 산다는 것은 대체 어떤 느낌일까요? 한국은 마치 국민을 위해서는 뭐든지 다 하는 느낌입니다. 일본은 이 빌어먹을 아베 자민당 때문에 최근 한국의 진화하는 방역 대응을 보고 한 일본 네티즌이 보인 반응인데요. 지난 십삼 일 미국 매체 씨엔엔과 영국 매체 가디언 등 외국 외신들은 코로나 사태 확산도 막고 쾌적한 환경에서 버스를 기다릴 수 있게 해주는 한국의 스마트 쉼터 정류장을 소개했습니다. 스마트 쉼터에서는 최근 트렌드에 맞게 무더위와 추위를 피할 수 있는 냉난방 시설은 기본이며 무료 와이파이와 휴대폰 충전기 그리고 간이 식탁까지 마련돼 있어 마치 작은 카페에 있는 듯한 느낌을 주는데요. 스마트 쉼터를 담당하고 있는 한 관계자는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모든 방역 시스템을 전부 다 설치했다라며 방역 기능이 추가된 점을 강조했습니다. 미래형 버스 정류장이 될 스마트 쉼터는 바이러스는 물론 미세먼지까지도 막아주는데요. 바이러스는 실외보다 실내에서 확산이 빠르기 때문에 이에 대비해 쉼터 출입문은 이용자의 체온을 먼저 측정한 뒤에 열립니다. 또한 쉼터 내에 설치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유브이 공기 살균기는 바이러스의 확산을 막아주기 때문에 스마트 쉼터를 처음 사용해본 한 주부는 모든 사람들이 체온을 확인한 것을 알기에 스마트 쉼터는 정말 안전하게 느껴집니다. 라고 했습니다. 한 일본 네티즌은 한국의 이거 굉장히 좋다. 코로나는 발열로 확인되니까 이런 시스템의 도용은 의미가 있는 것이죠. 라고 했고, 또 다른 일본 네티즌은 한국은 진화가 멈추지 않네요. 라고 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혁신이라는 단어가 최근에는 세계적으로 각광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씨엔엔은 한국은 현 사태를 극복하기 위해 계속해서 혁신적인 해결책을 내놓고 있다고 극찬을 했습니다. 정원오 성동구청장은 스마트 쉼터는 혁신이자 스마트 도시에서 누릴 수 있는 새로운 기준이다라며 앞으로 더 많은 지역에 스마트 쉼터를 설치할 계획이라고 했는데요. 현재 스마트 쉼터는 성동구에만 열 개가 설치돼 있으며 비용은 약 백만 달러가 들었다고 씨엔엔이 보도했습니다. 반면 일본은 아베노 마스크만 가지고 방역에 대처하려는 정황이 포착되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한편 신성철 카이스트 총장은 최근 국회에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기술 패권을 장악하지 못하는 국가는 쇠퇴할 것이라고 발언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것에 대해 얘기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왕입니다. 바쁘시겠지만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한 일본 네티즌은 한국의 스마트 쉼터를 보고 선진국과 일본을 비교해서는 안 됩니다 라는 신기한 반응을 보였는데요. 최근 일본 방송 티비에스는 지난 십사 일 아무도 원하지 않는 아베노 마스크라는 제목에서 일본 정부는 현재 헌금 모양의 아베노 마스크 팔천만 장 희망하는 곳에만 보내드립니다 라고 했는데, 지금 원하지 않는 곳에도 아베노 마스크가 배달이 됩니다 라며 도대체 왜? 라는 기사가 보도되었습니다. 한 간호사는 정부가 배포한 면 마스크는 작고 얼굴에 밀착되지도 않아 간호용으로 사용할 수 없다며 의료 현장에선 세탁해서 재사용하는 것은 생각할 수도 없기 때문에 앞으로 도착해도 사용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일본에서는 아베노 마스크로 불린 마스크 정책에 부정적 여론이 높다고 최근 아사히 신문이 보도했는데요. 이것은 일본이 마스크만 가지고 현 사태를 대응하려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일본에서는 매장에서도 쉽게 마스크를 살 수 있기 때문에 이 면 마스크가 필요 없다는 목소리가 나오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지난 십 일 홍콩 매체 사우스 차이나 모닝 포스트에 따르면 일본은 일주일 만에 일만 명의 신규 사례가 나왔다고 보도했습니다. 따라서 이것은 일본이 현재 방역에서 한참 뒤떨어져 있다는 것을 시사하는 바인데요.
Zombie Apocalypse.